안녕하십니까. 11월 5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잔고는 696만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10만원 넘는 수익을 거뒀습니다. 이런 수익이 났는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랜 기간 손실을 계속 보다가 어제 만원 플러스로 돌리고 오늘 12만원 플러스가 났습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나름 제가 생각하는 건 있는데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해지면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손실을 줄이고 안정을 찾은 가장 큰 부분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예전에도 이런 걸 경험했었는데 크게 손실 봤을 때 거의 몰빵으로 한 종목에 들어갔다가 한 3, 4% 손실 봐도 이게 1000만원에 한 3%면 30만원 정도 순식간에 손실 보죠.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서 또 손절하고, 그럼 아까 손절했던 종목이 급등하고 이런 식의 악순환을 여기 따라가고 저기 따라가고 이런 악순환을 하면서 크게 안 빠졌는데 종목이 그렇게 나쁜 종목은 아니었는데 한 2, 3% 정도 손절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손실을 크게 봤습니다. 이걸 경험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는 조금 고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만원씩 종목당 100만원씩 해서 지금 700만원 정도 되니까요. 100만원씩 7종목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것으로 하고 나서 손실이 조금 줄어들었고요. 한 3만원씩 손실 보다가 어제 플러스로 만원 돌리고 오늘 플러스 12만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한테는 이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몰빵 해갖고 승부 보는 쪽은 제가 좀 취약한 것 같고요. 종목당 100만원씩 해서 분산하는 이게 저한테 잘 맞는 방법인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단타로 승부, 그날 승부를 보려고 많이 노력했는데요. 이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보유하고 넘어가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당일 승부를 보자 이렇게 해서 단타로 계속 시도를 해봤는데 저한테는 또 이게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단타는 항상 해보니까 맞다 싶어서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그 상승이 딱 멈춰지고 쭉 빠져버리고, 어느 정도 하락해서 반등하려고 그러다가 따라잡으면 더 빠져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되게 답답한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는 단타가 아니고 스윙 투자로 한 3, 4일 혹은 일주일 종목이 괜찮다면 더 길게 가져가는, 지금 이글벳 같은 종목은 잡은 지 한참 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조류독감 시즌이기 때문에 안 팔고 계속 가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제가 보는 종목을 매수할 때의 어떤 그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길게 가져가 보는 쪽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바꾼 가장 큰 부분이고요. 수익이 날지 손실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방법으로 꾸준하게 한번 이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갑자기 형님이 눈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저녁에 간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가서 옆에서 자고 아침에 왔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 방송 마치고 나면 다시 또 병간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자고 내일 아침에 퇴원하는 거 차에 태워가지고 형님 집으로 데려다 드리고, 그리고 집에 들어오기 때문에 한 10시나 11시 되어서 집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어제 장 끝나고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전혀 못 봤습니다. 폰 충전기도 없어가지고 폰도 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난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겠고요. 아침에 와가지고 부랴부랴 장 시작하기 전에 대충 뉴스 쭉 그냥 한번 훑어보는 정도, 그걸로 해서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 느낌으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미증시가 또 강한 상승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대형 IT주를 중심으로 해서 애플, 아마존 같은 이런 종목들이 급등하면서 나스닥이 많이 올랐고요. 다우지수도 상승하고 독일 증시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투표 결과는 박빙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바이든이 우승하는 걸로 지금 시장은 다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트럼프가 패배 선언을 안 했다 뿐이지, 오늘 나온 뉴스로 종합해 봤을 때 바이든이 대통령에 당선되는 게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미국 선거가 우리하고 다르게 간접 선거다 보니까 선거인단을 몇 명 뽑느냐 뭐 이렇게 좀 복잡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뉴스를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 대충 흐름이 이게 좀 결정적이었죠. <laughs> 어제 장 끝날 때 제가 기억하기로 트럼프가 우세하게 나왔습니다. 경합주 전체에서 트럼프가 우세하다 이래갖고 트럼프가 당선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이게 엎치락뒤치락을 했습니다. 최초에 어제 장 시작하기 전에는 바이든이 출구조사나 여론조사를 봤을 때 상당히 많은 수로 앞설 것이다 해가지고 바이든 관련주에 지금 가장 대장격인 지금 오성첨단 소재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는데요. 이게 어제 장중에 트럼프가 우세하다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장 끝날 때까지 트럼프 우세 쪽으로 흘러가면서 바이든 관련주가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완전히 막 확 급락해버렸죠. 하고 반대로 트럼프 관련주인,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주의 대장은 제가 봤을 때 미중 간의 갈등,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면 트럼프 그 미중 간의 갈등이 계속 될 거다, 이렇게 해서 이 희토류 관련주인 유니온 머티리얼이 대장격으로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북미 간의 대화에서 대아티아이도 또 강하게 올라갔었고요. 이렇게 해서 어제 장이 끝났는데 아침에 와서 보니까 이게 또 뒤집어졌습니다. 경합주였던 두 곳에서 그 우편 투표함을 열어서 끄집어냈는데 여기서 바이든 표가 왕창 나와가지고 그걸 뒤집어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최종적으로 270명을 확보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260 몇 명까지, 264명까지, 아까 뉴스 볼 때까지 264명으로 그 바이든이 확보를 했고, 6명만 더 확보하면 되는 그 주 이름은 잃어버렸는데 거기서 바이든이 우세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이든이 그 이겨가지고 이 상승세를 앞서가고 있는 부분을 계속 이어가가지고 6표를 가져와 버리면 270표가 돼버리기 때문에 나머지 경합주 부분은 끝까지 안 봐도 끝났다 이렇게 되는 상황으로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경합주가 그 개표 결과가 덜 나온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바이든이 좀 우세하게 지금 그 우편투표가 뒤에 계속 하다 보니까 우편투표가 속도가 느려서 뒤에 개봉이 되다 보니까 우편투표는 바이든 표가 많다 이렇게 해서 바이든이 거의 이제 그 역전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고, 6명을 뽑을 수 있는 그 지역이 바이든이 우세기 때문에 거기서만 그 개표 끝나가지고 바이든 우세해버리면 6명 가져와 버리면 270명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대선이 끝났다 이렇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우승하는 건 이번에는 뒤집어지지 않고 바이든이 우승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거의 되는데 이게 트럼프가 그 우편 투표가 그 잘못됐다, 부정선거다 이렇게 해서 소송을 막 걸어놓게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해서 좀 혼란할 수는 있겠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건 뉴스 보시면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제 생각은 바이든 관련주가 이제 어제 급락했다가 오늘 그 자고 나서 뜬금없이 역전시켜버리는 바람에 급등을 했습니다. 했고 여기서 이제 내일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이 부분을 이제 생각해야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시장에서 바이든이 승리하는 걸 거의 기정사실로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위로 더 많이 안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제는 그 재료 소멸 이런 쪽으로, 재료 노출 이쪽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보시면 유니온 머티리얼이 뒤로 빠지는, 이렇게 빠졌다면 한솔 홈데크 같은 종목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게 정석일 겁니다. 왜냐하면 바이든이 우승할 줄 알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제 그 트럼프가 앞선다는 뉴스에 급락했고, 오늘 다시 바이든이 앞서갖고 거의 당선이 확실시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게 마땅할 것 같은데 못 올라가고 밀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는 결정이 나더라도 최종적으로 지금 거의 다 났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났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재료 노출을 해가지고 미국 대통령 됐는데 우리나라의 그 이 한솔홈데크 같은 이게 그거죠. 뭐죠? 그 온실가스 뭐 이런 쪽으로 되는 종목인데 이거하고는 사실 크게 관계가 없죠. 그냥 단지 바이든 관련주에서 묶여서 움직인 것 뿐이지 이건 그렇게 크게 뭐 직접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태양광 같은 이런 거는 그것도 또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태양광 판넬 같은 거 수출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희박하다고 봅니다. 중국의 판넬이 워낙 그 저가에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이걸 그 우리나라에 있는 이 판넬이 미국에 막 수출돼 가지고 이 급등할 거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그런 기대감으로 바이든이 되면은 그쪽에 미국에서 투자를 많이 하니까 그 관련주가 올라간다는 개념으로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재료 노출 이렇게 볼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그 장에서 어제도 마찬가지였죠. 트럼프가 앞섰다 그럴 때 트럼프 관련주를 매수하지를 않았습니다. 늦게 봤던 것도 있고 재료 노출로 돼가지고 이제 대선 끝났다 해갖고 오히려 다 팔아버리면 끌어올렸던 세력들이 다시 매도해가지고 올라왔을 때 이익 보고 팔자 해갖고 팔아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들어가질 않았고 그 덕분에 오늘 뒤집어졌을 때도 그 전혀 관계 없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바이든이 되더라도 이제는 이쪽 그 미국 대선 테마 바이든 관련주들은 좀 한 발 빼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집니다. 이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가진 종목이 그쪽하고 전혀 관계없는 종목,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전혀 관계없는 종목 쪽으로 보유를 하고 있었고, 그 보유했던 종목들이 조금의 수익이 나서 12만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일장에 이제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까 하는 이 부분인데요. 이건 사실 오늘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여기에 다 묶였죠. 6,900만 주나 되는 그 거래량에 이건 또 5,700만 주 해서 대다수 그 단타하는 사람들이 여기로 다 몰려버렸기 때문에 이 대선 테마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시장을 주도할 테마가 뭐가 될지는 지금 예상한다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내일장에 보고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선뜻 여기서 뭐 내일부터 뭐가 올라가겠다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내일부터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나온다면 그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뭐 대충 지금 분위기로는 뭐 2차 전지라든가 이 그린 뉴딜 뭐 이런 쪽 종목들이 좀 그 움직인 건 맞습니다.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좀 움직였던 이런 부분들, 그 다음 뭐 자동차 관련주라든가 뭐 기타 종목들이 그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오늘 그 가장 특징적이었던 게 외국인이 그 거래소에서 1조 1300억 정도, 1조 넘는 금액을 매수했다는 거는 외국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이 멈춰지고 상승으로 돌아선다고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강하게 밀어올렸죠. 2.4% 올라갔습니다. 1조 1000억 정도 되는 물량을 외국인들이 걷어들였고요. 기관도 한 4,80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제 말고 그저께에 이제는 상승 쪽으로 보고 그냥 자신있게 그냥 배팅을 하는 것이 맞겠다 하면서 제가 그 300만원 빼놨던, 통장에 빼놨던 돈까지 전부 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는 한번 잡으면 그냥 길게 가는 쪽으로, 상승 추세 때는 좀 잘못 잡아도 저같이 종목 보는 눈이 어두워도 잡았다가 좀 뭐 밀리면 계속 가지고 있으면 다시 돌아서 올라가니까 그런 차원으로 조급하게 손절할 필요 없이 좀 길게 가져가자 이런 차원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선물도 거의 한 1조 정도 매수로 들어갔다가 지금 최종적으로 한 7,800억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포지션을 거의 다 정리했다가 한 7,800억이니까 어제 같이 합치면 거의 한 1조 정도 상방 포지션을 잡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풋도 매도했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승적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더라도 이건 그 열어봐야 아는 부분입니다. 또 미국에 지금 확진자가 10만 명을 넘어가고 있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대선 불확실성 해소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갔는데 뜬금없이 또 코로나가 뭐 11만 명, 12만 명 이렇게 해서 늘어나서 뭐 다시 또 봉쇄 조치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돌발 악재가 생길 수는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지금 막 들어가는 것보다는 시장을 봐가면서 상승하는 쪽 종목 테마들을 하나하나씩 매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진 종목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제 가지고 있었던 잇츠한불, 중국 관련해서 중국 광군제가 지금 11월 며칠까지였죠? 광군제가 11월 11일까지네요. 그래서 이 광군제 끝날 쯤 되면 이때 그 뭐 우리나라 상품들이 얼마나 팔렸느냐 뭐 이런 쪽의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특히나 이제 화장품 같은 그런 쪽이 그 유망하기 때문에 광군제의 소비가 얼마만큼 늘었다, 뭐 중국에서 그 코로나가 진정되면서 광군제의 소비가 어느 정도 늘었다 이런 뉴스가 나온다면 관련주가 좀 움직이지 않겠나 해서 잡았는데 오늘 의외로 시장이 강한데도 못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미 잡았으니까 그냥 계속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온테크는 오늘 좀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밀려버렸습니다. 이게 시장이 좀 소외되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드론을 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제는 100만원씩 7종목을 잡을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굳이 좀 아니라고 해서 정리하고 딴 데로 옮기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잡은 건 그냥 길게 가져가는 쪽으로 그렇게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 KPX생명과학은 화이자하고 관련되는 어떤 뉴스로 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급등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요. 조정 끝내고 다시 돌리고 게시판에 글 보니까 내일 그 단일가 지정 경고 맞았는 부분, 여기쯤에서 맞은 것 같아요. 제가 이때는 못 받는 부분인데 경고를 맞았다가 내일 풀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경고가 풀리기 때문에 경고가 그 있으면 이거 올려갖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그 다시 경고를 먹어버리죠. 단일가 지정돼 버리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제 시간을 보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이 재료가 살아있다고 보면 급등할 수 있을 거고, 이 재료가 만약에 화이자하고 관련되는 재료가 아니라면 오히려 더 내려가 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건 그 승부를 걸어봐야 되고, 개인적으로 화이자가 백신 개발에 거의 근접해 있다는 뉴스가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런 뉴스를 해서 한번 올라가지 않겠느냐. 오늘도 보시면 하루 종일 거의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5분봉입니다. 하루 종일 계속 그 붙들고 있다가 마지막에 싹 들어올렸습니다. 강하게 그냥 그 몇만 주씩 막 사가지고 쫙 끌어올려 버렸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거로 보는데, 이게 또 끌어올리는데 가지고 있던 또 다른 세력이 그러면 이게 팔자 그러고 확 던져버리면 매수하던 세력이 자금력이 딸려갖고 오히려 추락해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 흐름으로 봤을 때 방향을 돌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까지 지켜보자 이런 관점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그 다음 그 이글벳은 오늘 그 게시판 보니까 일본의 농장에 33만 마리인가 그 닭이 조류독감 걸렸다고 뉴스를 그 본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본 건 아니고 게시판에 그렇게 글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해서, 그리고 오늘 그 외국인이 좀 매수한 것 같습니다. 느낌에 외국인이 조금 매수 들어왔고, 그리고 그 지난번 때에 어저께 체시스가 이 유상증자 뉴스 나오면서 올라가기 힘든 상황이 돼버렸죠. 유상증자 그 주주 배정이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격이 2,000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대장 탈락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대장 가능성이 있는 게 이제 조류독감 같으면 이글벳 아니면 제일바이오라고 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 이글벳이 좀 더 적합할 것 같아서 돼지 열병까지 엮여 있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이 부분만 뚫는다면 위로 강하게 한번 나오지 않겠느냐. 그리고 지금 일본의 조류독감이 농가에서 발생할 정도면 원래는 조류독감이 좀 우리나라에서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조류독감을 결사적으로 막으려는 게 2년 전인가 그때 그 삼계탕 수출하면서 중국에 삼계탕 수출하면서 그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2년인가 3년 전에 그때 얼핏 기억에 만약에 조류독감이 걸리게 되면 삼계탕 수출 이 부분이 무효가 된다는 이 조건을 달고 수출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류독감이 농가에 걸리지 않도록 정부에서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고창인가 거기서 그 오리 농가에서 의심신고 들어왔는데 그날 저녁에 의심신고 들어왔는데 몇 시간 있다가 음성 바로 발표를 딱 할 정도로 정부에서 아주 민감하게 그렇게 반응하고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렇더라도 지금 고병원성 철새 조류독감 그 분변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 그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네 종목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오늘 잡은 종목은 ECS를 일단 그 50만원치만 잡았습니다. 자신이 없어서. 이걸 잡은 이유는 알서포트가 대장격이어서 알서포트를 잡는 게 맞을 것 같았는데요. 알서포트가 너무 많이 좀 올라 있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그 ECS 잡은 이유는 충청도인가 어디에 그 콜센터에 감염된 사람이 지금 20명인가 나왔다고 그 뉴스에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콜센터 하면 또 이게 ECS가 조금 강한 면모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해서 알서포트 안 잡고, 알서포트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노리고 있는 종목이라서 안 잡고 ECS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50만원. 그 다음 그 에이티넘 인베스트를 종가에 잡았는데요. 50만원. 이거 잡은 이유는 우리 기술 투자가 마지막에 확 빼올려서 위로 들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와, 매수 전량이 지금 엄청나게 쌓여 있네요. 이게 아마 비트코인 관련해서 강하게 올라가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이 흐름이 지금 어제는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대장으로 움직이고 우리기술투자가 끌어내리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오히려 이게 지금 정말 제가 좀 답답하게 생각되는 게 달라진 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이거 종목 단타로 한번 들어갔다가 바로 정리해 버렸었는데요. 우리기술투자 여기 약간 먹고 그냥 바로 팔아버렸는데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비트코인은 계속 상승하고 있었는데 똑같은 상황인데도 어제는 계속 매도해갖고 올라가려 그러면 줄기차게 매도해갖고 던져가지고 눌러버렸어요. 어제 흐름 보시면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비트코인은 상승해 있는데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계속 매도해갖고 억지로 눌러갖고 땡겨 내렸습니다. 근데 똑같은 상황에 비트코인은 똑같이 상승했는데 오늘은 죽자고 끌어올려갖고 위로 땡겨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돈 많은 세력들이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돈으로 그냥 확 부어가지고 못 올라가게 눌러버리고 그 사람들이 도저히 못 버텨갖고 다 털고 나면 그걸 다 밑에서 받아가지고는 이번에는 그 돈의 힘으로 또 끌어올리는 이런 방식의 흐름이 국내 증시 흐름이 아닌가 상당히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생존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또 여기다 또 한 다리를 안 걸칠 수가 없죠. 그냥 소외되는 종목 잡고 뭐 세워라 내워라 기다릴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냥 개인적으로 우리기술투자가 강해 보였지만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그 뒤를 따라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잡았습니다. 둘 중에. 그래서 50만원 잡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웰크론 50만원을 종가에 잡았습니다. 이걸 잡은 이유는 마스크 수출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11월 3일부터인가 마스크 의무 착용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정이 됐기 때문에 마스크 수요가 좀 늘지 않겠느냐. 지금 올라가려 그럴 때마다 계속 눌렀고 다시 또 올라가려고 그러면 또 눌렀는데 다시 또 올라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시도하다 보면 여기를 뚫고 나면 또 위로 슈팅이 안 나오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오늘 코로나 확진자 숫자도 지금 만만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125명이었는데 어제보다 20명 더 나오기 때문에 오늘도 거의 한 120명 이상 숫자가 나올 것 같고요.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수출 이런 쪽으로도 연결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자신이 없어서 50만원치씩 세 종목을 추가를 했습니다. 편입해서 이렇게 보유 중이고요. 아직까지 뭐 여유자금이 현금이 있으니까 50만원씩 잘라가지고 이제 괜찮은 종목 나오면 포트에 하나하나씩 추가해서 길게 들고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방송 마치고 병원에 가서 병간호하고 같이 자고 내일 아침에 집에 형님 모셔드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시장 흐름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됩니다. 내일 장중에 매매하면서 뉴스 대충 챙겨보고 그리고 방송을 하기 때문에 시장 흐름에 대한 정확한 어떤 설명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할 수 있다. 참고로 봐주시고요. 저는 병원에 갔다가 내일 장 끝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